타이완 한반도 양안 관계 및 시사평론. 이천이십오 년 일월 들어서 한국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뉴스 검색을 위주로 엔비디아를 찾아볼 경우 주가 상승이 가장 먼저 눈에 띄며 엔비디아의 차세대 인공지능 칩 블랙웰 기반이라는 단어를 넣으면 경제 전문 언론들은 발열, 과열, 결함, 주문 연기 등의 기업 위기를 엿보는 듯한 보도로 도배됐습니다. 타이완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같은 조건으로 검색할 경우 비슷한 맥락이지만 최근 젠슨 황이 돌아와 티에스엠씨를 비롯한 주요 공급사슬의 고위층들과 함께 밥을 먹었다는 소식이 오히려 더 눈에 띕니다. 아무래도 타이완 클러스터 즉 파트너들과의 회동에 대해서 젠슨 황이 매우 중요시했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또한 TSMC 관련 뉴스를 검색하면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률이 사십구 퍼센트에 달한다는 것과 인공지능 시대에 티에스엠씨의 첨단 패키징 수요가 늘 것이라는 등의 기업 실적 보도가 많습니다. 오늘 타이완 한반도 양안관계 및 시사평론은 반도체 산업에 더 진보한 제조 공정을 도입하며 타이완 인공지능 산업을 이끌어가는 파트너들의 최근 회동 소식을 접하면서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 티에스엠씨와 세계 인공지능 시장을 선도하는 NVIDIA 간에 어떠한 인연이 있었는지에 대한 에피소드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티에스엠씨의 창업자 모리스 장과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은 한국에서도 익히 아는 아이티 업체의 인사로서 그들의 인연은 지금의 공급사슬 생태계가 형성되기 훨씬 전에 이미 시작됐던 바 있습니다. 모리스 장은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에 자서전을 냈는데 거기에 젠슨 황도 거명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모리스 장은 미국에 있는 젠슨 황을 티에스엠씨의 집행장 즉 씨이오로 영입하고자 했는데 젠슨 황이 이미 일자리가 있다며 완곡히 사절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에피소드는 근 십이 년 전의 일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TSMC 창업인 모리스 장이 젠슨 황에게 티에스엠씨의 씨이오를 맡아줄 것을 의뢰한 바 있는데 그것도 한 번도 아닌 두 번씩이나 영입하려고 했지만 젠슨 황은 지금 하는 일을 이미 찾았다며 완곡히 사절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는 인공지능의 거목이 되어서 시가총액은 글로벌 톱 위치에 올라 있습니다. 모리스 장은 엔비디아의 이천십삼 년 시가총액은 미화 구십억 불이었고 당시 티에스엠씨는 구백억 불로 열 배나 높았지만 젠슨 황은 이에 욕심을 내지 않았다고 자서전에서 밝혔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모리스 장은 퇴직을 고려하며 티에스엠씨를 이끌어 나갈 적임자를 물색하고 있었는데 당시 사내에도 수많은 인재가 있었지만 젠슨 황과 같은 시각과 경험이 다른 인재를 영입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모리스 장에 따르면 젠슨 황은 인품이나 안목 그리고 전문성을 따지는 반도체 분야의 경험과 지식 등 모든 면에서 최적임자라고 여겨 티에스엠씨의 최고 자리를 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자서전에서 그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해서 십일 년 동안 젠슨 황은 오늘날의 엔비디아를 만들어내기 위한 일을 해왔다며 당시 일자리가 있다는 대답 자체가 매우 성실하게 들려 더욱더 그의 성취에 대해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비록 당시 그와 같은 인재를 영입하지 못해 아쉬웠지만 지금의 엔비디아의 성과가 있기까지 젠슨 황은 더없이 대단한 인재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모리스 장은 지금 현재 구십삼 세, 젠슨 황은 육십일 세입니다. 나이 차이는 크나 이 둘의 우정은 십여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작년 오월 말 젠슨 황이 타이완에 왔을 때 TSMC 창업인 모리스 장과 콴타 창업인 베리 람과 함께 야시장에 간 것도 이슈가 됐는데 모리스 장은 이날 처음으로 야시장 관광이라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모리스 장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초순 리궈딩상을 받을 때 직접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미국에서 달려왔다는 것도 친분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젠슨 황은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를 기초로 구축된 것으로서 티에스엠씨가 없었다면 엔비디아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애플 스마트폰이 출시한 후 우리의 생활 방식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다 주었는데 애플이 누구와 협력하느냐에 따라서 기업들의 실적에 직접적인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애플이 한국 삼성, 미국 인텔사와도 협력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티에스엠씨가 가장 큰 생산 공급자가 될 수 있었던 과정에는 연구개발 실력이었다고 합니다. 인텔사와 삼성은 모두 브랜드 가치가 높은 대형 기업인데 반해 티에스엠씨는 주문자 생산에 집중했습니다. 그렇다고 기계처럼 무엇을 만들어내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게 바로 연구개발의 힘이라고 봅니다. 작년에 필자가 TSMC 창업 초기의 연구개발팀 리더 콘래드 양 박사를 취재할 때에도 양 박사는 TSMC 연구개발팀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냈던 게 기억납니다.
티에스엠씨는 이천칠 년부터 애플을 미래에 매우 중요한 큰 잠재 고객이라고 여기고 협력 방법을 모색했는데 당시 부인의 사촌 동생 꼬다이밍, 즉 폭스콘이 소속된 홍하이그룹의 창업자 꼬다이밍이 주선해서 애플 고위층 방문이 가능했고 연구개발 실력을 부각시켰다고 합니다. 삼성이 먼저 애플과 협력을 했는데 나중에 티에스엠씨가 꾸준히 애플의 협력사가 될 수 있었던 에피소드는 대형 회사 삼성과 한 우물만 파는 제조업과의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혁신적 신상 제품을 추구하는 애플사가 비밀 유지를 극히 중요시하며 당시 자사용 집적 회로 즉 아이씨를 설계해 한국 삼성전자의 주문자 생산을 위촉했었습니다. 그런데 생활 문화를 변화시킨 스마트폰 시장을 애플이 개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삼성은 스마트폰 시장에 직접 뛰어들겠다고 선언하면서 티에스엠씨는 드디어 기회가 왔다고 여기게 된 것이고, 그래서 고다이밍 폭스콘 창업인의 주선으로 애플의 최고 운영 책임자 제프 윌리엄스와 만날 수 있게 됐고, 애플이 고집하는 설계에 따라서 티에스엠씨가 생산해 주어야 한다는 등의 사업 이야기를 주고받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삼월 인텔 고위층은 애플 최고 경영자 팀 쿡에게 연락을 해 주문자 생산은 인텔에 맡길 것을 요청함에 따라 티에스엠씨가 잠재 고객으로 공을 들이던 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지경에 도달해 바로 그해 사월 초순 모리스 장이 미국 애플 본부로 달려가 팀 쿡과 회견을 하며 설득을 했습니다. 결과는 주지하듯이 티에스엠씨가 주문자 위탁 생산 수주를 받아냈는데 모리스 장은 오이엠을 하려면 고객이 수용할 수 있는 가격에서 합리적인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는 바로 처음부터 높은 이익을 챙기는 것보다 고객의 입장에서 원하는 걸 납품하는 게 도리라는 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 티에스엠씨가 계속해서 성공의 길을 걷게 된 것은 앞서도 언급했듯이 연구개발의 힘입니다. 기존의 제품을 제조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차세대의 제조 공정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과학기술 방면에서의 규제가 날로 심해지고는 있지만 엔비디아는 타이완뿐만 아니라 중국의 지사가 있습니다. 최근 타이완을 방문해 파트너들도 만나고 회사 직원들에게 감사하는 의미로 베푸는 한국의 송년회와 유사한 오야, 즉 음력 섣달 열여섯 세의 사원들에게 베푸는 식사 대접 행사를 했는데, 어제 일월 십구일 타이완을 떠나서 저녁에 NVIDIA 베이징 지사 웨이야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사실 타이완 지사의 웨이야에 앞서 지난 일월 십오일에는 중국 선전 지사 웨이야에도 참석을 했고 상하이 지사도 이번에 같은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엔비디아의 중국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는 걸 우려하지 않느냐 하는 중국 현지 언론 질문에 젠슨 황은 더 나은 고객 서비스에만 집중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티에스엠씨와 NVIDIA, 모리스 장과 젠슨 황 간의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원고 작성 보도의 백점입니다. 감사합니다.